박재동, 김태웅 정직 삼 개월, 황지우 정직 일 개월, 서울연합뉴스, 임수정 기자. 한 국예술종합학교가 성희롱 및 성추행 추문이 불거진 교수 세 명에 대해 중징계를 내렸다. 한예종은 유명 화백인 박재동 교수와 영화왕의 남자의 원작자인 김태웅 교수에게 각각 정직 삼 개월, 시인 황지우 교수에게 정직 일 개월을 처분했다고 이십오일 밝혔다. 한예종은 미투, 미투 나도 당했다 운동 속의 소속 교수들에 대한 여러 제보가 쏟아지자 지난 삼월 성폭력 전담 태스크포스 티에프를 만들어 관련 의혹을 조사해왔다. 한예종은 징계 혐의자들이 국가공무원법 제육십삼 조 품위 유지의 의무 및 한예종 윤리강령 교원 실천지침 제십 호를 위배한 사실이 인정된다고 사유를 밝혔다. 한예종 윤리강령 교원 실천지침 제십 호는 학생을 차별하지 않고 존중해야 하며 교육의 목적이라 해도 동의하지 않은 신체 접촉과 수치심을 유발하는 인격 비하와 성적 발언 등을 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다. 에스제이 구천구백칠십사 와이너, 호, 케이아.